이러고 한 십 분?
아침에 이십 박스.
다가 하는 거고.
이러고 한 십 분 정도. 이거는 시식용으로. 이렇게 해서 일단 써는 만 원짜리고 뼈는 하나도 없고 다 살로만 돼 있어요.
하나 드릴까요?
상추랑 이런 거는 없고 저희가 새우젓이랑 저희 고추냉이 소스 요렇게 드려요.
아, 여기 새우젓이랑 고추냉이 소스랑 같이 넣어드려요.
예. 아, 그렇지요. 요, 요, 그, 요거 갖다 주고 올게요.
아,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새우젓 집에 있으니까. 네. 많이 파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